프로 서비스 실시간 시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프로 서비스 가족 여러분들은 멤버십 전용 게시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인베이스닷컴 프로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 행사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 유튜브 게시글 그리고 텔레그램 공지도 해드렸으니 좀 관심 있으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직접 사용하고 있는데 시간 전략이 정말 많이 되고 있고요. 특히, 특히나 지금 시장이 불안한 느낌이 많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이 직접 찾기 어려운 내용들도 어, 인베이스닷컴 프로에서 에이아이 서비스로 바로바로 요약된 내용, 투자에 필요한 부분들을 직접 찾아주고 있으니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 가족분들의 프로 서비스 전달드리고 있지만 좀 욕심이 있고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오십오 퍼센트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 행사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인베스트닷컴과 이황주식이 협업을 하게 되면서 현재 십오 퍼센트 추가 할인 들어가게 되면서 최종적으로 칠십 퍼센트 진행 예정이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칠십오 퍼센트 할인 기간을 잡아드릴 예정이니 지금 여유 있으신 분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두 번째 링크 들어오시고 결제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한 달에 만 원도 안 되는 금액 아니면 이만 사천 원 정도 어, 투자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메타가 좀 많이 못 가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저희 프로 서비스 가족분들에게는 좀 데이터를 드렸었는데 중요한 내용이라 함께 볼게요. 자, 자, 결론부터 보시면은 메타를 제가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위블 큰손 거래량 대량 주문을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사 개월 만에 지금 메타가 대량 매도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어, 조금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팔월 오일부터 체크를 했지만 단위가 밀리언이지만 여기 숫자로선 천 단위 이상 매도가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특별한 내용이 왔을 때 제가 파랑색, 하늘색으로 체크를 하지만 지금 사 개월 만에 십일월 달에 이러한 천 단위의 높은 매도량이 발생이 되었어요. 이 부분이 테슬라가 아닌 메타가 상승하는 데 많이 좀 제한적인 느낌이 좀 보여졌고 과대 낙폭이 컸다라는 느낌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지금 기관들의 메타를 바라보는 시각이 사 개월 만에 대량 매도가 나왔다는 부분이 상승하는 데에는 좀 제한이 있는 부분들이다. 속 시원하게 좀 못 간다라는 느낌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또한 내부자 거래 상황도 보시면 테슬라가 현재 구월달, 팔월달에 삼백팔십구 달러가 매수가 있는 뒤로는 어떤 매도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잦은 매도가 발생되고 있는 종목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메타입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십일월 삼일 이후에 좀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그 뒤로는 메타가 잦은 내부자 매도가 많이 발생되고 있다. 십일월 십오일 날 거래일자 지금 만 오천 주 정도 발생이 되었는데 그 전에는 오백 주, 사백 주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나 오천, 육천, 삼천 거래일자 십오일입니다. 그러면 거래는 십사일, 십오일 금요일 날 날짜 넘어가는 시점에서 내부자들은 좀 매도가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걸 봤을 때 메타가 물론 이피에스 미스가 나와서 일회성 비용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좀 예민하게 반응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내부자의 이 매도라든지 아니면 이 기관들의 이 팔 개월 만에 삼, 사 개월 만에 매도라든지 이 상황에 따라서 속 시원하게 못가는 이유는 좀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메타가 상승하려면 어떤 요소가 필요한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우선은 네, 기관들의 목표 주가 상향 메타에 대해서 좀 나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주가적인 측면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거래량을 동반하게 되면서 오일선 위로 양봉을 올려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모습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지금 어, 빅테크들 중에서 PER 기준 비교를 해봤을 경우에 현재 메타가 정말 저렴한 저평가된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어요. 애플, 아마존 쭉 봤을 때 PER 기준을 보면 피이알가 낮다라는 건 저평가다, 높다라는 건 고평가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지금 메타가 가장 저렴한 가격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차트적인 관점으로 알에스아이 보시면 삼십 이하인 경우에는 과매도, 칠십 이상인 경우는 과매수인데 빅테크들 중에서 메타가 삼십 이하로 과매도권에 움직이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으셨고, 또한 이백일선도 가장 먼저 메타가 떨어진 상황에서 주가를 내린 상황에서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빅테크들 중에서 매우 저렴하다, 해볼만하다라는 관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은 아무리 이렇게 내부자들이 매도를 하고 기관들이 이렇게 위벌 큰손들이 이렇게 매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피이알라든지 알에스아이라든지 빅테크 중에서 그나마 저렴하고 싸다, 좀 무섭더라도 담아볼만하다라는 종목이 메타가 그나마 유일한 녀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큰손들이 월간 매매 상황을 보면은 빅테크를 전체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지만 메타 같은 경우는 매도가 많이 적은 걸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그 전에 메타를 꾸준하게 매수를 했었어요. 팔, 구, 십 이렇게 매수했었던 물량에 지금 정말 적은 물량으로 좀 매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눈에 띄는 게 테슬라인데 테슬라는 꾸준하게 삼 개월 이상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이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빅테크들에 비해서 메타가 잘 버텨주고 테슬라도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본다라면 메타는 그냥 일반 종목도 아니고 중소형주가 아니라 빅테크에 속해 있고 향후에 에이아이 hyperscaler 기업으로서 에이아이 인프라 시설을 담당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메타이기 때문에 대부분 에스엔에스 사용하시는 게 인스타그램, 스레드, 그리고 좀 더 더 나아가서 왓츠앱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메타가 전체적인 에스엔에스를 꽉 잡은 유일한 플랫폼을 가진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구간은 일 년 후에 아니면 한 달 뒤에 육 개월 후에는 지금 구간이 저렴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멤버십 가입해주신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계좌 상황 빠르게 보시면 장기 중기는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고요. 네, 에프비엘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 물량을 최대한 버티고 현재 지켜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퍼센트, 뭐 삼 퍼센트만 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금방 전환이 될 것으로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매매 상황 보시면은 십이일까지 십 분할 매매 완료된 상황이고, 에프엔지 유에스디도 원칙대로 대응을 하고 있어요. 네, 사, 저번에 매수한 십칠일날 사 회차가 좀 마지막이고, 그 다음에 매수는 금요일날 이십일일날 매수할 생각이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칠 퍼센트씩 현재 손실 중이고, 금요일날 이제로 또 손실 중이면 저는 또 원칙대로 백만 원 매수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약 천만 원씩 매수가 어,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거치 상황도 보시면은 테슬라 일론 머스크 삼백팔십구 달러 매수 평단가에 매수한 물량만 수익 중이고 나머지는 약 손실로 전환이 되었네요. 비중 보시면 주식 칠십 퍼센트, 현금이 삼십 퍼센트로 칠 대 삼 비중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 간단히 보시죠. 다우 같은 경우는 육십일선 아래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어, 꼭 지켜야 되는 자리는 이 장대 음봉의 중간선 사백오십구 달러 지켜주는 게 중요한 부분들이다라고 해서 현재는 바라보고 있고, 스파이 또한 보시면은 장대 음봉 중간선 이탈됐고, 아, 네, 여기 밑선, 밑선을 꼭 이번 주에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요. 육백오십이 달러, 그리고 육십일선, 오십일선 아래로 내려왔고, 볼린저밴드 하단도 내려왔고, 일면구면 상단 안에 구름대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의 조정의 흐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원칙대로 분할로 대응하는 것이 현재는 중요하다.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은 네, 금리의 큰 흐름에서 인하의 방향 쪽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고, 그 중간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상황에 따라서 현재 이 조정의 견인을 할 수 있는 중요한 키가 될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큐큐큐도 동일한 흐름입니다. 중간선이 이탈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 밑선 오백팔십구 달러 지켜주는 게 매우 중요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승을 하더라도 다시 장대 음봉의 중간선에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지를 받아야 되는 자리는 밑선 오백팔십구 달러, 돌파를 해야 되는 자리는 육백 달러 돌파해주는 것이 현재 매우 중요한 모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지수의 공통점을 모습을 보면은 네, 오십일선, 육십일선 이탈하고 이 장대 음봉 중간선도 이탈되었고 이 추세도 이탈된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조정의 폭은 깊어질 수 있겠다. 공포 탐욕도 지금 극도 공포로 지금 전환이 되었고 조금은 많이 괴로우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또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이때 사지, 이 극, 극도 공포일 때 사지 언제 살 수 있을까? 이 부분 좀, 어, 생각을 해본다라면 좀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반도체 보시면 네, 동일한 흐름이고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추세 하단에서 계속 내려가고 있는 모습과 육십 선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계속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친 부분들은 네, 반도체 공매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 나왔었던 구간들이고, 그리고 오늘 어제 육십팔 퍼센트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또 나왔기 때문에 적은 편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육십일 선을 지켜주는 것 이백칠십칠 달러 위로 회복을 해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추세 하단에서 지지를 받는 것이 현재 중요할 것 같고요. 또 중요한 거는 구름대 상단까지도 걸쳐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 육십일 선 지켜주는 건 엔비디아 실적 방향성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탈된다라 하면은 여기 장대 음봉 밑선 이백칠십일 달러까지도 조금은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 에프엔지에스 에프엔지에스 같은 경우는 이 추세가 이탈되었고 이 안으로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어 여기서 구름대 안으로 놀고 더 또 하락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금요일날 좀 매수도 들어갈 것 같고요. 이 장대 음봉의 밑선 육십팔 점 삼육 달러를 지켜주는 것이 현재 네, 에프엔지에스에게 매우 중요한 흐름이다. 그래도 지켜주려고 좀 반등은 나왔던 것 같은데요. 과연 이번 주 지켜줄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백이십일 선, 네, 육십칠 달러 정도는 좀 열어둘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육십칠 달러는 최근에 지지와 저항이 많았었던 어, 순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백이십 선과 맞물려서 반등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근데 여기 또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그 아래 추세 하단 육십육 달러까지도 좀 열어둘 필요성은 있겠다. 그리고 매물대 관점으로 보시면은 여기 중간에 생각보다 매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육십팔 달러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다이렉트로 육십육 달러, 육십칠 달러 정도는 하락 여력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라인은 백이십일 선 육십칠 달러 정도는 지지받을 가능성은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여기 육십팔 달러 지지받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는 엔비디아의 방향성이 매우 중요하다. 어느 정도 에프엔지유가 엔비디아를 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유에스디는 삼십 퍼센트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영향력은 매우 막강할 것이다. 오늘 정말로 중요한 부분들이 많을 거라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비디아 보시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매물대 관점으로 보시면 백칠십구 달러 지켜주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한 순간인 것 같아요. 최대 매물대가 아래로 백칠십구 달러, 백팔십삼 달러에 깔려있기 때문에 백칠십구 달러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그 아래 추가적인 하락 여력은 보일 수 있겠다. 그렇다라는 건 정말로 한 백이십일 선, 네, 백오십일 달러 정도 엔비디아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실적 나오는 거에 따라서 나, 상방으로 갈지 하방으로 갈지 이 부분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어떤 일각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하기 전에 어느 정도의 이 안 좋은 흐름을 미리 두드려 맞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실적 발표가 잘 나오면은 여기서 백칠십구라든지 여기 최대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할 수 있는 여력도 보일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실적 발표하기 전에 너무 기대감을 확 죽여놨기 때문에 실적 발표가 기대감을 충족시켜줘서 실망감이 아니라 더욱더 충족감으로 올라간다라는 방향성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그럼 위에 매물대를 소화하고 가면은 증시는 견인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은 있겠지만, 미리 이 기대감이 미리 실망감으로 전환되면서 실적 발표 전에 정, 전에 적용이 되고 막상 실적을 열어봤더니 정말 에이아이가 좀 거품이다 라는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하락은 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지만 네, 백이십일 선, 백칠십삼 달러 라인은 조금 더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매물대 관점으로 보시면은 네, 백이십 선 라인 마지노선이 그나마 최대 매물대로 깔려 있어서 백칠십삼 달러는 꼭 지켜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최근에 여기 좀 박스권 행보를 있었던 저항과 지지 라인이 많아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지켜주는 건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정말 중요합니다. 엔비디아가 금리 인하 발표하기 전에 정말 중간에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잘 나오면은 이번 증시는 어떻게 보면 조정이 마무리될 가능성 높다. 그러나 잘 안 나오면 엔비디아가 조금 더 하방위로 이어지면 조금 조정의 폭은 깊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폭은 어떻게 또 만회할 수 있느냐? 십이월 금리 인하에 따라서 다음 시즌이 정리될 가능성 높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메타 같은 경우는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앞전에 내용 보셨던 것처럼 어, 내부자들도 조금은 매도세가 있었고, 그리고 위블 콘솔들도 사 개월 만에 현재 가장 큰 대량 매도가 발생이 된 부분들을 좀 같이 확인을 할 수 있으셨어요. 그럼 십사일 날 매도를 했다는 소리인데 내부자들은 만 오천 주 정도 네, 팔 달러 부근에서 매도가 들어갔기 때문에 금요일날, 네, 금요일날 십사일날 여기 매도 음봉은 어, 내부자들이 좀 매도세가 있었고 어느 정도는 속 시원하게 못 가는 이유는 좀 이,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메타 같은 경우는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육백일 달러, 이 내부자들이 매도했었던 이 부분들을 소화해주고 올라주는 것이 현재 메타에겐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러나 지금 퍼가 빅테크 중에서 가장 낮고 알에스아이도 빅테크 중에서 가장 매, 과매도권으로 진행을 해줬기 때문에 뭐 무섭더라도 빅테크고 좀 무섭더라도 담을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서 오백팔십이 달러 여기 최근에 있었던 물량에 매물대 지켜주는 것이 지지라인에서는 중요하고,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내부자들이 매도했었던 육백일 달러 라인을 돌파해주고 육백구 그리고 육백십 이 라인으로 스멀스멀 음봉의 밑선까지도 오일선과 함께 회복을 해주는 것이 메타에게 중요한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주봉 한번 보시면은 메타 같은 경우는 팔십팔 달러 저점을 찍고 이 추세의 종가 기준을 그어 봤을 경우에 어, 공통적으로 보시면은 이 저점에 발생됐었던 stochastic slow가 우물을 발생했었고, 역사적인 순간에서 사월 칠일 관세폭탄 나왔을 경우에 추세 하단의 종가 기준에 stochastic slow 우물을 만들어냈고, 현재 우물을 만들면서 추세 하단에서 조금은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그만큼 현재 우리가 버-, 지나가고 있는 메타의 자리는 매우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중요한 순간 속에서 속 시원하게 못 가는 이유가 어느 정도 기관들이 좀 매도와 큰 손들의 매도, 음, 내부자들의 매도로서 속 시원하게 못 가는 이유는 있다. 그러나 현재 자리는 무섭더라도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애플이 잘 해주고 올라갔었던 것처럼, 그쵸, 저번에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애플이 여기 이천이십 년도 추세 하단부터 그어봤었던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아줬고 stochastic slow 우물을 만들고 반등이 나온 흐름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는 무섭더라도 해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면서 백구십 달러대, 이백 달러대 이렇게 좀 매매가 들어갔었던 이 흐름을 봤을 때 메타도 그럴 가능성도 좀 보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단기적으로는 매우 답답하고 큰 비중이 들어가서 괴로우실 것 같지만 좀 더 우리 넓게 한번 보시면 한 달 뒤나 삼 개월이나 육 개월 뒤면 어느 정도 그 사이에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 분기 실적들 금리 인하 진행되고 이십육 년도는 금리 인하 전환기로서 유동성이 풀리면서 돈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겠지만 중간중간 뭐 경기 침체나 경기 둔화나 이런 키워드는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 흐름 속에서 멀리서 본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는 이십오 년도의 저점은 엔비디아가 관세 이후에 이 흐름으로 좀 저렴한 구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어요. 좀 괴롭고 힘들더라도 한 달만 좀 참으시면은 금방 전환될 가능성 높다. 알에스아이 기준도 보시면은 네, 지금 관세 폭탄 나왔었던 수준에 나왔기 때문에 그 공포감으로 메타는 움직이고 있다. 이 정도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만 힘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애플 같은 경우는 정말 잘 해주고 있어요. 근데 오주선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추세가 이탈되지 않는 것, 네, 주봉상 추세를 지켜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오주선 지켜주는 것. 자, 일봉도 보시면은 현재 단기적인 이 추세에서 추세 하단의 다음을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지가 많았었던 이백육십육 달러 이 양봉의 중간선을 지켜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추세 하단에서 지지가 나왔었던 애플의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은 어, 이번 주에는 좀 기술적 반등이라도 이백육십육 달러 지지받고 올라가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떤 소식이 들려오냐면 지금 테슬라랑 애플이 어, 시리 내려놓고 그록을 쓸 가능성도 보일 수 있겠다. 그리고 팀쿡이 씨이오 후임자를 좀 찾고 있다. 그리고 에이아이 너무 지금 과대 투자, 자본 지출이 일어나고 있지만 애플은 상대적으로 그렇지 않아서 오히려 반사이익을 받는 경향이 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빅테크가 에이아이에 대한 버플론으로서 하락이 이어질 경우에는 조금은 안전적으로 테슬라가 아닌 애플로 옮길 가능성도 좀 보일 수 있다. 이 정도 좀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추세 하단에서 지지받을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 조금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눌림을 받는 흐름이 전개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양봉의 중간선, 네, 돈이 들어왔었던 이 장대 양봉의 중간선에서 삼백구십오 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습니다. 어, 지금 생각보다 테슬라가 인기가 많이 없어졌고 현재 엔비디아나 메타나 구글의 인기가 많이 커진 느낌이 있어서 돈이 많이 생각보다 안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테슬라를 매수하는 좀 개인들이 많이 없는 것 같고요. 이때다 싶어서 어, 테슬라를 매수하는 몰래몰래 기관들의 모습이 좀 보여지지 않았나라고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켜줘야 되는 자리는 삼백구십오 달러 지켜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조금 더 힘을 내본다라고 하면은 이 양봉의 윗선 사백사 달러 위로 마무리되는 것이 현재 테슬라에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백사 달러에 지지받고 오일선 위로 회복을 해주는 것이 현재 중요하다. 그리고 이 긴 추세에서 봤을 때 추세 하단에서 그래도 지지받고 반등이 나오는 부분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어 조금만 있으면 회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특히나 거래량이 좀 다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팔천만 주 나오게 되었고요. 지금 십 분 거래량 체크했을 경우에 칠백만 주, 칠백오십만 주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상 거래량 칠천만 주 말씀드리는데 장중에 거래량 중간에 확확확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현재는 평균적으로 거래량이 팔천만 주, 구천만 주 정도 형성이 되고 있다. 그래서 상승을 하려면 이 추세선 하단에서 어, 거래량 돈을 쓰면서 양봉이 계속 출현되고 이 음봉을 거래량 크게 동반됐었던 이 장대 음봉을 소화해주고 이 밑선이라도 조금 위로 안착된 것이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 이 밑선은 사백이 달러네요. 사백이 달러 지지받고 양봉의 윗선까지도 사백사 달러 위로 오일선 회복을 해주는 것이 현재로 매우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봉 그리고 이 양봉의 윗선 삼백구십육 달러, 어제 삼백구십오에서 지지를 좀 받고 올라온 부분들인데 얼른 회복을 해서 이 음봉의 밑선 사백사 달러 위로 올라와 주는 것이 이번 주 주봉에 매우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시장 흐름 빠르게 보시면 빅스가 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면서 이십사 포인트, 그리고 공포 탐욕 극도 공포 십일 점입니다. 관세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다가온 극도 공포인데요. 정말로 정말 이때 아니면 언제 살 수 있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는 이때를 기다리기 위해서 저희가 거의 육 개월 이상 사, 사월 칠일 이후에 어, 매매를 안 하고 지금 막 매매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매수하기는 많이 부담이 되실 거예요. 극도 공포니까. 그래서 분할로 원칙대로 기계적으로 매수하는 것이 좀 마음에 좀 여유가 있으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육 개월, 네, 육 개월 동안에 현금 비중 관리하신 분들께서는 어떻게 보면 지금 분할로 저렴한 종목 잘 찾아서 매매를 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을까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하기도 정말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어, 테슬라 소식 같은 경우는 지금 애리조나에서 교통부로부터 차량 공유 허가를 좀 받은 것 같고요. 이제 좀 에프에스디에 대한 영역이 확장되는 느낌과, 그리고 긍정적인 거는 일론 머스크, 트럼프와 사우디 왕세자 만찬에서 참석하게 되면서 화해 가능성이 좀 시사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올해 공식적인 행사에서 두 번째 만나고 있는데요. 저번에 뭐 어, 서로 인사하고 웃는 모습이 포착됐던 것 같고요. 어, 어떤 일각에서는 어, 저번에 막 싸움 이후로 관계 회복의 가능성이 보여지는 신호로 좀 보여진다. 그래서 테슬라 연말에는 이 관계 선호, 그러니까 관계 회복으로서 큰 영향력으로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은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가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 조금 더 양념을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화해 분위기가 촉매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메타가 좀 긍정적인 소식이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미국 에프이씨, 네, 미국 연방거래위원회, 한국으로 따르, 따지면 공정거래위원회가 되겠죠. 인스타그램과 왓츠앱 인수와 따른 에프이씨 반독점법 소송에서 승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지금 메타 같은 경우는 저희 뭐 지하철이나 어디 다 보시면 인스타그램, 왓츠앱, 스레드 다 이거만 에스엔에스 하실 거예요. 즉 전체적인 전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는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는 플랫폼들의 순위가 네, 메타가 꽉 쥐고 있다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법적으로 승리를 하게 되었어요. 반독점법 이 부분에 대해서 승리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판결로 메타 플랫폼 소유권 유지가 하게 되었고, 소셜 미디어 시장에서 지배적인 지위를 더욱더 확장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보고 느낀 게 뭐냐면, 그러면 지금 메타가 에스엔에스 갖고 있는 플랫폼들, 인스타그램, 스레드, 왓츠앱 이런 내용들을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데, 여기에 에이아이의 기능을 좀 더 확장시키고 넣은다 된다라고 하면은 고객이 확보된 상태에서 에이아이 자본 지출을 늘리고 인프라 시설을 위해 회사채를 발행하고 있는 게 단기적인 이 미래 흐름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내년을 바라보고 메타가 회사채를 발행하고 에이아이 자본 지출, 에이아이 hyperscaler 기업으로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구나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내부자 사람들이란지 기관들이든지 조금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야 하기 때문에 안 좋게 볼 수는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지금 무섭더라도 메타 해볼만 하다라고 계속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떻게 지금 전체적으로 에스엔에스 메타가 꽉 짚고 있기 때문에 이 에스엔에스의 에이아이 기능이 조금 더 가미가 된다라고 하면은 좀 혁신적일 수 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는 안경이 이제 스납 스마트폰이 어느 정도는 조금은 둔화되는 느낌이죠. 네, 이 다른 기체가 안경으로 역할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엔비디아와 마소 이렇게 협업을 하게 됩니다. 에이아이 스타트업 앤트로픽에 이십이조 원 대규모 공동 투자하게 되면서 오픈 에이아이 의존도를 낮추겠다라는 내용인데 어떤 일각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고는 있겠지만 너무 이게 기업들 간에 빅 테크들 간에 너무 내부자들끼리 계약이 이뤄지다 보니까 약간의 시장의 피로감은 좀 느껴지는 상황이다. 안 좋게 보는 또 좀 내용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십이조 원 대규모 공동 투자하게 되면서 에이아이 의존도를 낮춘다. 어제 장중에 크게 나왔었던 것 같고 트럼프 연설 중에 지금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제로, 제롬 파월 당장 해임하고 싶다라는 내용이에요. 즉 이 흐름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네, 어떻게 보면 금리 인하는 진행되겠지만 중간중간 주요 연준 인사들의 발언을 통해서 증시는 요동칠 가능성 높겠다. 이 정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공매도 보시면은 여전히 반도체 육십팔 퍼센트로 칠십 퍼센트 가까운 높은 수준이고 내부자 사용량도 보시면은 아마존이 오천육백 주 매도, 메타가 만 오천 주 매도, 이 부분이 좀 특징적이었습니다. 서학개미분들 순매수 일 등 soxl, 이 등 아이온큐, 삼 등 엔비디아 매도 결제, 일 등 테슬라, 이 등 soxl, 삼 등 테슬라예요. 지금 매수가 돈이 좀 분산되고 있고 매도가 지금 테슬라를 집중적으로 계속 매도하고 있고요. 키움전사분들 일 등 soxl, 이 등 구글, 삼 등 티큐큐큐 매수, 매도는 일 등 soxl, 이 등 티큐큐큐, 삼 등 테슬라, 여기도 테슬라 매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흐름 동일합니다. 셧다운 이후에 경제지표 발표 중요하고요. 금리 인하 결정할 거예요. 연준 위원들 예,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 좀 비둘기적으로 나오는 것이 핵심이고, 네, 십일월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증시의 방향성을 결정할 가능성 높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도 연준 위원들 연설 정말 많아요. 금리 인하에 대해서 비둘기적으로 나오면 증시는 상승할 것이고 매파적으로 나오면 매우 하락의 가능성을 더욱더 키우지 않을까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고, 지금 금리에 대해서 매우 예민하겠지만 그 전에 엔비디아 실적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안 남았습니다. 이십오 년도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트럼프는 금리 인하 방향성으로 계속 잡고 있어요. 채권의 비중도 늘렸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라는 건 채권 가격이 오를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채권 금리가 낮아질 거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리 인하가 전개된다라고 하면은 채권 금리는 자연스럽게 낮아질 것이고 채권 가격은 오르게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되니 이 흐름에 대해서 트럼프는 아예 지금 금리 인하 됐다라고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업무도 보고 여유롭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금리 인하 하겠지만 중간중간에 연준들의 소음은 좀 들릴 거다. 이 정도 내용 제가 체크해서 바로 여러분들 프로서비스 바로 전달드릴 예정이니 여유가 있으신 분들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